봅시다. 자, 유튜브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패러다임을 바꾸려고 준비를 열심히 해갖고 어, 어, 토요일 일요일 중에 간다고 했죠. 역시나 뭐 삼 배 뛰기 이런 건 아니고요. 어, 그리고 뭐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어, 커뮤니티 있을 건데 가입 버튼 누르시면 있을 건데, 어, 변주를 주시는 것도 뭐 받아보시면 알 거니까 뭐 그거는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뭐 삼 미터 이런 거 해가지고 그런 거 안 안 할 생각이고, 형들이 눈에 보시고 많이 봤죠 이미. 어. 어. 자, 또 뭐 즉흥적으로 한 것도 전혀 아니고, 그지? 뭐 미리 한다고 계획성 있게 다 했기 때문에 어, 해봅시다. 알겠죠? 어. 자, 아시아 챔피언스십, 어, 대만은 지금 라쿠텐 몽키즈 투수가 나오는데, 이 투수는 약간 실험해주는 요런 부분이 요번에 강하고, 원태인 같은 경우는 뭐 자칭 타칭 감독이든 뭐 자기 말로도 어, 상당히 컨디션이 좋다. 그리고 원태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삼성에서 어, 그런 숱한 어려운 상황들 어, 다 이겨내고 이닝 히터적인 부분들 보여줬었죠. 그래서 당연히 기대가 될 수밖에 없고, 어. 어제 경기도 봐봐요. 어. 다 그냥 개미 오줌만큼 홈런 치거나 뭐 이런 거 갖고 지금 점수가 나고 있기 때문에 어제도 또 언더가 났다. 뭐 장주 이런 걸 떠나서 모든 팀들이 그런 부분 보이고, 지금 심지어 호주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다 이제 런을 칠 수 있는 타자인데 중심 타선이 좀 쓸어 담는 게 약하다 보니까 한국한테도 결국 이기지는 못했던 그런 경기고, 지금 풀에는 조금 유리한 부분들이 있긴 있어요. 어. 대만도 일단 선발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원태인 같은 경우는 아무리 국내만 바라보지는 못한다, 국내만 본다 하더라도 어, 어느 정도의 기대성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숱한 걸 우리가 많이 봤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일단 한국의 타선들도 어, 뭔가 노시안을 제외하고는 약간 상당히 답답한 맛이 분명히 들고 있죠. 어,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언더 아니면 한국 승 쪽으로 터치를 해야 되고, 많이는 갈 필요가 없죠. 어제 경기 봐서도 접전이잖아요. 어느 누구랑 붙든지. 어. 그래서 아니면 뭐 또 한 방에서 뭐 끝내기라든지 이런 거기 때문에, 아니 또 뒤늦게 터진다든지 이런 거기 때문에 오버 갈 수는 없어요. 어, 그리고 호주 이런 경기는 어차피 의미 없고 그냥 잘 하는지 못하는지 그것만 지켜볼 뿐입니다. 그리고 대한항공 말하기 전에 뭐 한때는 또 이 점 오 많이 또 잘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팀하고 상관없이 상위 팀들은. 요새 쉬워 보이는, 분명히 괜찮아 보이는 부분들은 아니긴 하죠. 어. 대한항공도 어쨌든 지금 주전이 이제 젊은 선수들로 어, 주포들이 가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아무리 좋은 선수고 잘하고 있는 선수는 맞긴 하지만 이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삼 세트까지 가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가 우리 카드 일 세트, 이 세트 다 부어서 어? 많이 할 수도 있겠네. 그때 우마 우마 이렇게 간 날이 있었잖아요. 어. 그것도 한전이 정말 바닥이었던 부분인데 그거를 또 빠당치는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대한항공의 이 젊은 선수들의 공격진 라인들이 끝까지 해낼 수가 있을까 생각해서 좀 의문이 들고, 한전도 때마침 또 이제 옥금 상대로 셧아웃을 했고, 또 한전 이야기할 때 아까 제가 부산 케이씨씨를 얘기를 했었는데 이대로 마냥 끝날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어. 왜? 그래서 매년 그냥 할 놈은 한다 이런 뜻이죠. 어. 음. 왜? 감독이 얼빵하고 가만히 있는 감독이라도 해낸 걸 우리가 봤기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이 점 오라는 거 자체는 그래도 한전이 플랜을 가져가야 되고, 또 한전의 특징이라 볼 수 있는 거는 신구조와 어, 리버스 스윕을 할 수 있는 뒤집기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한항공이 어, 뭐 삐거덕대도 어쨌든 이 건이 지금 일 위권 들어가는 부분이긴 한데, 이 라인들이 어떤 정지석을 활용을 하고 그런 것보다는 지금 그 뭐냐 어 아무래도 일 년을 이겨낸 적은 없잖아요. 뭐 백업으로 뛰든지 아니면 뭐 잠깐 잠깐 뛰든지 이런 식으로 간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바는 보는데 프레나면 거의 오바잖아요. 근데 어, 옥금 같은 경우가 안 나올 수, 나올 수도 있죠. 안 나올 수도 있죠. 왜? 나는 멤버만 봤을 때는 한전이 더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서. 어. 대한항공은 옛날에 뭐 한 잘했던 뭐 약간 요런 느낌이고, 한국전력은 신구조화에 뭐 찬웅이도 그렇고 뭐 그다음에 또 뭐 성진이도 뭐 그렇지만은 더 낫거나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임동혁 화력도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래 보고요. 종민이를 할 거냐, 정관장 지금 기름 연속 지금 두 번 연속 그 작살난 걸 할 거냐, 메가와티 막히는 부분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정관장 우르르 무너지는 부분에 있어서 셧다운 날 수도 있고요. 도로공사가 훨씬 낫죠. 어, 이런 경기 프렌이나 언더 보는 게 낫지. 정관장은 그렇게 메가리 없이 그냥 기름한테 연속 셧다운 난 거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어. 그럼 이때도 여기도 구심점을 해주는 선수가 소영이나 이런 친구들이 나와야 되는데 아프지 중에서 나와야 돼요. 근데 그게 안 나오죠. 어. 뭐 소리 소문 없이 뭐 지금 소영이 이야기도 안 나오고 심지어, 그지? 그래서 나는 어 감독이 능력 확실히 있고 선수로서는 도공이 많이 딸리죠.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관장은 조금 뭔가 많죠. 뭐 호영이도 있고 선우도 있고 뭐 이런 거는 많아 보이지만 실속은 좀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어.
맞잖아. 그럴 때 해주는 게 누군가가 나타나서 해주. 정호영은 잘하지만은 어, 나머지가 그렇잖아요. 뭐 지든 이기든 세트를 주든 삼 대 영 두 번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아, 진짜로. 어, 그래서 나는 어, 도공이 괜찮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정관장 만을 가기도 그렇고 일 점 오를 <laughs> 가기는 메리트가 없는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뭐 도공 일 점 일칠, 뭐 예를 들어서 배당 분석 안 하지만 일 점 칠칠 주고 뭐 정관장 일 점 칠일 줘도 할 말 없다 이 말이에요. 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됐죠. 어, 그리고 정관장도 분위기 우르르 무너지는 거 잘하는 팀 중에 한 팀이기 때문에 팀 컬러죠. 그러면은 베테랑들이 고참들 아니면은 연차가, 내가 말하는 고참은 나이가 존나 많은 고참보다는 이제 연차가 좀 쌓였는데 그럴 만한 친구가 없다는 거잖아요. 집가하기 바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물론 지하랑 메가와트의 저 부분을 가지고 있는 정관장이지만은 어, 실속이 어, 약간 디비에이 농구 보는 것 같지. 어, 하는 거에서 실속이 좀 많이 떨어지고 한 세트는 좀 기름 전에 두 번이라도 땄었어야 되지 않았나. 그리고 뭐야, 아까 얘기했잖아요. 인상을 까기 위해서가 아니고 오늘 다음 경기 한번 봐보세요. 그냥 그냥 넘겨주는 공짜볼이 많아요. 서브에서. 특히 여기 나는 염치기까지는 얘기 안 하겠지만 염치기도 해당될 수 있겠죠. 왔다 갔다 심한 세터인데, 그지? 어. 그 세트 서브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런 팀보다는 나는 많이 없어도 어, 끈끈함 있는 도로공사가 낫다고 생각하는 거지. 어. 그 다음 삼성생명 우리은행. 어, 삼성생명 기사를 이거 그 뭐 대강 볼 일은 아닙니다. 우운도 반대 입장이니까 이제 저기 프렌이 나온 거고 이긴 거고 한 거지. 어. 삼성생명의 삼 점적인 포인트는 여기 더 낫습니다. 나윤정도 부상 달고 지금 뛰고 있거든요. 고아라는 맨날 하는 건 솔직히 아니잖아. 그건 솔직히 거짓말이고, 그지? 또치도 지금 거의 한 달간을 지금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물론 쿤보 위주로 가겠지만은 삼 점적인 요소는 아무래도 박혜미라든지 김단비나 이런 부분들, 어, 조슈아, 그다음 유림이 뽀 하면은 프렌 쪽이 아무래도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운을 가려면 어, 언더적인 부분은 내가 예상을 해줘.
마산마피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왜?
화끈하게 적중 승부욕장.
그거는 프렌을 하든 마인을 하든 어, 썸 전에도 나왔기 때문에 언더를 안 볼 수는 없는데, 그리고 삼성도 계속 템포 맞출 필요는 없고 느리느리하면 자기 템포 맞춰가서 트라이앵글이 되잖아 지금.
승부적중 기원입니다 형님.
그럼 세컨 리바운드 잡아가지고 과감하게 던지는 다 던질 수 있는 부분의 선수들이거든. 우는 반면에 나윤정 많이 잡았죠. 또치 이세미도 계속 삼 점만 던질 건 아니고, 그런 부분 봤을 때는 삼성이 자꾸 십 점 바운더리에서 붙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우운도 어, 담비나 쿤보 조금 떨어지는 경기가 두 경기 정도 있었죠. 그러니까 경기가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는 어 그리고 연홍이 지금 다 접전이 나오는 부분이 하나 원큐를 제외하고는요. 음, 그래서 나는 운이 일반승이든 마인승이든 한다고 보장을 못할게. 있었으면 아까 형님들이 아 방향 그래도 우만 봐야 되는 게 나을 건데, 여러분이 경기 보고 썸한테 지고 이걸 떠나서 경기 봤을 때 야 그런 게 있으면 어, 섣불리 우리은행 마인보다는 언더나 오버나 어, 그게 더 낫겠다 이래 생각하는 게 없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제 생각에는. 알겠지? 어. 그래서 의외의 결과가 삼성이 못하는 법도 없다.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배당에 쫄고 한다면 못 가죠. 근데 지금 연홍이 투포지션의 경기, 그리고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경기, 이런 경기들이 다반사기 때문에 올해도 어. 어. 그런 경기가 나올 수 있다. 나는 쪼린다. 그러면 프렘까지만 가는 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작년 결과만 보면, 근데 작년에는 부상이 엄청 많았잖아요. 거의 뭐 삼성이 쓸 수가 없었던 그런 부분들이고, 지금은 희한하고 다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구색이 갖춰지고 있는 입장 아닙니까? 작년에는 그냥 네 명, 다섯 명이 다 작살 났어요. 근데 경기는 어, 운, 그러니까 운에 보통 붙었던 팀 봤을 때는 나는 제일 공략을 잘해줄 수 있는 팀이 삼성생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지? 어. 케이티는 아무래도 전력 플러스 되는 부분들 이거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고, 빠당 칠 거면 케이티가 그대 수비까지 되니까 에스케이는 득점 나는 거 아니면은 막혀버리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예상한 대로 삼성 그날 가스전에 그런 모습도 나왔었고, 음. 딱 주, 약간 대한항공 중간에 있는 포지션이 있을 때랑 비슷하죠. 그래서 저는 언더 봅니다. 언더. 어. 김주성 감독도 저를 바꾼 거고 약간 수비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K, 이 감독은 베테랑들, 그리고 못 보는 이유들은 베테랑들이 삼 점 때려주고 김, 특히 김동욱, 김영환 이런 거 무시 못 하거든요. 근데 그거 없는데 그걸 메꿔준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어. 한희원도 지금 수비에다 좀 신경을 포, 포커싱을 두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건 오버 봐서는 좀 안 돼. 제가 지금 언더 찍은 것들 있잖아요. 오버 조심해야 되는 경기들 지금 다 언더 났었거든요. 그게 시작도 케이티도 들어갔었거든요. 님들. 이거는 에스케이는 좀 그거 이제 새로운 동조 나왔는데, 안영준 같은 경우는 물론 뛰긴 뛰겠죠. 그리고 이 년 전에도 전희철 감독이 그 큰 틀은 같으니까 맞는데, 어, 케이티는 바로바로 쓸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많은 거고, 에스케이는 뛸 수는 있고 기본은 하고 실력이 있으니 하겠지만은 좀 언밸런스 나는 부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케이티가 아무래도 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공격 수비 이게 지금 다득점 저득점 상위권이 다득점만 되잖아. 디비는 어, 저득점은 안 하잖아. 다득점만 돼. 근데 케이티는 유일하게 다득점 저득점 다 된다고 제가 사전에 미리 얘기했고, 경기 그렇고 그 다음에 언더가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케이티가 더 내용적인 부분에서 가져갈 게 더 많다고 봅니다. 에스케이도 어 약간 노인정 그거 티가 나고 있는 부분, 왜냐면 최성모라든지 이런 애들 에너지 레벨 주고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정성우도 마찬가지고 문성곤이도 오늘 복, 복귀할 거 아니야. 문성곤에 기대하는 게 공격적인 부분 기대하는 게 아니잖아요. 수비 리바운드하고 잡아주고 에너지 레벨 올려주고 이런 부분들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 케이티가 좀 유리한 거는 뭐 다 보지 않을까, 어쩔 수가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 모비스 가스는, 모비스는 지금 아까 말했던 베스트 프릭, 어, 요번에 말했던 저기 뭐 빠른 공격에서 앞선 세우고 이런 것들이 지금 도구로 나올 수도 있다고 내가 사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역관광 맞을 수도 있고 아니면 저기 뭐야 체력 여파가 생길 수도 있잖아.
판생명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상할 만큼 육십 점이 또 나오고 있잖아요. 그게 아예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또 가스공사 젖살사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낙현이 또 모습 보여줬던 부분들이고, 이런 거면은 어, 과감하게 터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아, 그러니까 단폴 뭐 삼 몇 배야 이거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오 배를 하나 갈 수 있는 거야. 맞죠? 그리고 언오버는 언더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왜? 모비스가 아예 지금 세 경기 연속 이렇게 하는 거는 거의 잘 없어요. 그래도 한 칠십 점, 팔십 점. 이게 명진이 없다고 이럴 일은 아니잖아. 그지? 어. 근데 뭔가 프림도 경기에 집중을 좀 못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맞지? 그래서 이런 거는 프렌이나 역배나 역마인이나 이런 걸로 쪽으로 터치를 해서 뭐 한 폴드, 한, 한 단을 갈 건지. 근데 쫄면 절대 못 가요. 가스는 꼴짜니까. 아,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하면은 무조건 정배팀 찍어야 되고 마인승 찍어야 된다고. 근데 반대팀이 옥금이나 일 점이나 이런 게 문제가 생기고 있으면 대한민국도 일 점 삼 메리트 못 느끼잖아. 호주 했을 때 솔직히 말해서. 그럼 한번 던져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어디다가 던, 어디, 어디만큼 던질 건지는 형들이 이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데, 어.
매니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 다음 디비는 어제 국민이랑 비슷한데 얘네는 해요. 어, 감독이 존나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삼성은 우리가 삼십 점 차, 이십 점 차이 왜 벌어지는 거 상민이 형 전에 많이 봤어요. 오 일 연속 내는 것도 많이 봤고요. 음. 어찌하면 되노? 코번만 묶어버리면 되지. 근데 어, 그걸 묶을 수 없는 감독 작전이 안 나오나? 아니잖아. 묶을 수 있잖아. 존나 똑똑하게 하잖아. 빅맨 출신 맞죠? 그제? 어. 그럼 뭐야, 모든 게 다 스탑된다 이 말이야. 뭐 누가 괜찮다 괜 아이고 이게 스타트가 안 되면은 그냥 단발성 하다 끝나요, 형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건 많이 해야 되고, 이십만원도 나올 수 있는데 이제 국민 같은 결과가 나올지. 아니 국민이랑 디비랑은 다르지. 김한수랑 김주성은 다르지. 그 생각하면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또 모비전하고 다 보여주잖아요. 이렇게 초반에 극단적으로 이렇게 달리는 거는 옛날 진짜 옛날 농구 빼고는 약간 한 공, 뭐 십 년도 전에 그때는 이제 막 약간 공격농구 트렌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지만은 그것 이후로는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지 않나. 그래서 뭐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 인사이드에서 장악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코번을 막을 수 있는 애들이 많죠. 서민수가 막아도 되고, 어, 아니면은 뭐 강상재 가도 되고, 종규, 종규 지금, 아 그래 아까 종규 얘기하는데 종규도 지금 미쳤잖아요 지금. 어, 드디어 이제 나오잖아요. 그냥 감독이 잘하는 거죠. 어, 센터들이 잘 이제 어, 터작해 주는 거죠. 음. 그 트리플 삼 로슨이 이제 중간 역할을 하면서 뭐 알바노나 뭐 삼 점 던지고 이러기 때문에 점수가 갑자기 훅 올라가잖아. 사 점이었다가 갑자기 십 점 넘어가고 뭐 이렇잖아요. 그래서 보고 나는 핸디 어차피 삼성이 못 넣을 거라 생각하고 방향 나는 언더 가겠습니다. 뭐 언더 가세요 그냥. 알겠지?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한번 가볼 겁니다 저는. 알겠죠? 어. 됐죠. 어. 아우 끝. 어.